<clears throat> 인생을 깔끔하게 사는 방법. <laughs> 자, 제목도 지랄 같아. 점심 먹었나? 난 이게 점심이다. 요즘 더워서 이 카메라가 왜 이래가? 밥맛이 없어. 자, 인생을 깔끔하게 사는 방법 뭘까? 현재 가장 중요한 그것을 해라. 가장 중요한, 지금 너에게서 가장 중요한 그것을 해라. 무조건 그것만. 알았냐? 가장 중요한 그것, 오직 그것만 딱 해라. 그것이 해결되면 그 다음 중요한 것을 해라. 이렇게 너희, 이런 자세로 너희가 살면 인생이 깔끔해진다. 그렇게 살다 보면 마음의 짐, 마음의 짐이 모두 사라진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 돈 모으는 거, 무슨 뭐, 뭐 결혼하는 거, 그렇게 추상적인 그런 거 말고 딱 객관적인 거. 가령 살 십 킬로그램 빼기, 뭐 책 요거 요거 열 권 읽기, 딱 그렇게 할 수 있는 거. 그렇게 객관적인 거, 추상적인 것이 아닌 그, 음, 그걸 하란 말이야. 그렇게 너에게 가장 중요한, 가장 중요한 그것을 독파하라고, 끝장내버리라고. 여기서 끝장을 또 너무 또 백 퍼센트 다 하려고 말고 한 구십 퍼센트 딱 끝장내고, 그렇게 돼버리면 그게 이제 네 마음에서 사라져버리잖아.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거래. 알겠느냐? 왜 사람이 힘든지 아느냐? 여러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힘든 거야. 그딴 미련한 짓 하지 말고 한 개를 해. 제일 중요한 것이. 그게 네 마음을 위하는 길이야. 이 지금 내 이 표현을 잘 기억해라. 그게 네 마음을 위하는 길이야. 네가 네 마음을 위하면 마음이 행복해져. 네가 네 마음을 위하면 네가 행복해져.
우리 잘 살자. 내 말대로 해라. 그럼 된다. 가정생활이든 부부 문제든 직장 문제든 결혼 문제든 연애 문제든 그 속에서 가장 중요한 거, 가장 중요한 거, 그 한 개를 끝장내면 마음이 편해져서 그 다음 문제도 풀 수가 있어. 그렇게 한 반년, 일 년 살면 대부분의 것들이 다 사라지게 돼 있어. 알겠느냐?